예, 타는 놈의 입장이 돼보는 겁니다.
예.
타는 놈의 입장. 그 다음에 이걸 태울 놈은 어떤 상관관계를 가져야 할까? 나도 누군가에게 이렇게 따뜻한 온기를 제공할 수 있는 나무 한 토막의 존재였던가 하고 많은 생각을 하고.
인물TV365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명수 인물 전문기자입니다. 오늘은 2024년 2월 17일입니다. 김명수는 지금 경기도 포천시 내촌면에 왔습니다. 오늘 김명수가 만날 인물은 김동희 발명가의 연구실입니다.
테이블형으로 위에 오븐으로 요리를 할 수 있어요. 커피도 끓여 마시고 빵도 구울 수 있다고 하네요. 화목난로 그 의미가 화목하자는 뜻을 좀 담았어요. 김동희 발명가는 그 꿈을 이 난로에서 실현시켰습니다. 김동희 발명가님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로 한 30년 살아온 튜닝, 또 자동차 기술, 그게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왔던 삶의 한 선에 서 있는 김동희입니다.
획기적인 화목 스토브 난로를 발명하셨다고 그래서 왔는데 지금 이 난로가 그 난로인가요?
그렇습니다. 한 2, 3일에 걸쳐서 시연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소비자가 가장 원하는 난로가 무엇인가, 거기에 이제 초점을 가지고 설계, 제작해서 완성된 상태입니다.
난로가 지금 오븐이 올려져 있는 것 같은데 난로의 좀 특징은 설명해 주세요.
예, 통상 자리만 차지하고 뭐 인테리어라든가 그런 용도로 컨셉을 많이 잡고 화목난로들을 제작을 하는데 효율성은 떨어지죠. 그래서 목적에 충실하기 위해서 화목을 떼면서 화목한 가정생활에 도움이 되는 구조, 테이블식 화목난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거의 모든 조리가 다 가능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반죽해서 빵을 구워 먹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븐 요리, 또 고기 같은 거 굽는 거, 이런 게 가장 최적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테이블에 앉아서 이제 티타임도 할 수 있고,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좋은 자리니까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겠죠. 그런 생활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자동차 연구가로 알고 있는데 왜 갑자기 화목 난로를 개발하게 됐나요?
그렇습니다. 기술의 삶의 중심을 두고 지금까지 자동차 기술에 대한 부분만을 추구하며 살아왔는데, 지난 추운 겨울 때 잠시 스쳐 지나가다가 누군가가 공들여서 만들었을 법한 난로를 하나 들여다 놓고, 이 공간이 한 15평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좀 훈훈한 겨울을 좀 지내볼까 하는 마음에 접했던 그 난로에 의해서 제가 완전히 그 자괴감이 들었습니다. 자괴감이. 그래서 야, 이게 리얼하게 세상에 나온 제품이라는 게 이런 상태인가 하고 이제 뭐 관련 자료들을 좀 들여다보고, 또 유튜브들의 이제 펼쳐져 있는 영역을 보다 보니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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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당한 사건들을 많이 보게 됐어요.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난로가 이거 아닌가 하고 한 10여일에 걸쳐서 이제 설계, 그 다음에 컨셉 잡고 제작을 해서 이제 오늘에 이르게 된 겁니다.
화목난로 하면은 연기가 나고 화재 위험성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셨어요?
난로가 지금 이제 제 기준으로 볼 때는 현재 소각로 수준입니다. 소각로. 많은 나무를 떼고 많은 연기가 나고 또 연통에 많은 타르가 끼죠. 그래서 결국은 타르가 고착된 상태로 너무 많이 퇴적돼 있으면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제 화재까지 일어나는 일이 벌어져요. 그래서 난로를 설계할 때는 화실을 가지고 이제 온도, 공기를 데피는 거를 주 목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그거에 따른 이제 발생되는 배기가스가 있으니까 그 배연 구조에서 연통 설계가 이제 또 따르게 되고, 그 다음에 사용자 입장에서는 각종 이제 화목을 떼면서 이제 조절을 해가며 난방을 하게 되는 구조인데, 기존에 있는 시제품들이 판매자들 위주로 홍보가 되어 있는 상태라 우리가 필요로 하는 영역으로 볼 때는 하루에 40~50kg씩 나무를 떼고 조금 따뜻하게 살겠다고 연기 뻘뻘 내면서 그 비싼 연통 설치해 가지고 결국 우리가 가스라든가 대체 연료인 석유라든가 또는 전기난방보다 실효성이 나을 리가 없죠. 결국은 삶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현실인 거예요.
땔감도 그 일반 난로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설명을 좀 해주세요.
예, 우리가 아무래도 이제 가정생활을 하면서 화목 난로용으로 화목을 쓸 때는 사실은 아무 나무나 떼면은 안 되죠. 1년에 한 번 연통 청소는 필수여야 하고, 각종 취급하는 나무로 인해서 먼지, 그 다음에 연소 상태에서 막 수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연기가 난다든가, 실내에 연기가 자욱해가 막 폐암이 유발될 정도의 상태, 이런 거는 우리가 친숙할 수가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저는 아무 나무나 떼지 마세요 하면서 여기에 떼는 나무는 바짝 건조된 수분 함유율이 10%대에 들어있는 강참나무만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저 같은 경우는 또 껍질까지 벗겨서 부피도 최소화하고 취급도 좀 단조롭게 먼지 안 나고, 그다음에 화력 자체가 비교가 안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그걸 뭘로 알 수 있냐면 하루 종일 떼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재청소를 할 때 보면 반바가지 정도 순수 재만 나와요. 보통 10에서 15kg 정도, 뭐 6토막, 10토막 정도 떼고 마니까 그런 상태입니다.
가장 그 특이한 장점으로는 난로의 그 상부가 테이블로 가능하고 조리용으로도 가능한데 그런 발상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
그냥 한쪽 벽교탱이에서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그 난로보다는 실제 가족들이 테이블에 모여 앉아서 같이 요리를 하고 차를 마시면서 시간을 갖겠다라는 거, 이제 그런 쪽으로 컨셉을 많이 뒀고요. 구조는 연통을 길게 뭐 굵게 막 비싼 걸 뽑는 게 아니라 화실에서 불이 돌게 이중구조로 해서 턴해서 투입구 쪽으로 연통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래, 가늘고, 그건 뭐냐면 화실에서 이중구조로 해가 열을 내는데 충실하도록 바깥으로 열을 뿜어내는 그게 목적이 아니라 화실에서 우리가 열 난방을 하는데 충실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공간을 바닥으로 설계함으로써 이제 면적을 활용하는 게 이제 우리가 모여 앉아서 테이블을 쓸 수 있고 안 굽는 거, 그 다음에 뭐 고기도 사실 오븐 구이가 정말 맛있거든요. <laughs> 레시피 조금 해가. 그래서 이제 그런 생활을 위주로 하는 거고, 평소에는 이제 물통이 들어가 있죠. 뭐 버섯을 우린다든가 칡을 끓여 먹는다든가, 뭐 때때로는 뭐 저녁에 삼계탕을 한두 개 해 먹는다든가 뭐 그런 정도로 다양하게 쓰고 있습니다.
난로의 또 문제점 중에 하나가 그 끓음 그리고 그 재, 이게 좀 그 문제가 될 텐데 그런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신 거예요?
예, 이게 화목을 사용하면서 스토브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게 스토브 방식은 일종의 그 시중에 많이 알려져 있는 거꾸로 타는 난로식인데 그 연소 방식을 쓰다 보니까 연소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쓰는 이 화목 자체가 거의 뭐 화목으로서는 최고의 품질로 봐야 됩니다. 뭐 자작나무가 사실은 최고인데 목질이나 뭐 이런 측면에서는, 근데 그 값이 비싸고 현실적으로 우리가 화목용으로 쓰기는 적합하지 않다고 보고요.
이 각재로 규격화돼서 재단이 되어 있는 재단목을 쓰고요. 그다음에 껍질을 벗겼기 때문에 부패되거나 오염도가 없고 부피 자체도 굉장히 단촐합니다. 그리고 취급할 때 편리하고 이런저런 분진이나 부스러기 같은 거 생성되지 않고, 무엇보다도 이제 건조 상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게 3년 건조된 강참나무입니다. 참나무 중에서도 강참나무라 벽돌짝보다 지금 무겁습니다. 그리고 도끼질로도 보통 힘으로는 안 됩니다, <laughs> 이게. 그래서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해놓은 이유는 자르기가 쉽게 하려고. 그리고 이제 평소에는 아직은 제가 좀 힘이 있다 보니까 좀 길게 이렇게 재단을 해서 이렇게 이제 쪼갰는데, 요게 2시간 갑니다. 2시간. 그러니까 이런 거 한 6개, 10개면은 하루를 씁니다, 거의. 그러니까
기존의 그 화목난로는 또 경제성, 그 난방비를 이렇게 줄이는 문제, 이게 좀 그 고민이었는데 난방비 혹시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제가 설계할 때 가장 크게 잡았던 기준이 15평 공간을 20도 정도 온도를 만드는 구조. 그 다음에 하루에 15kg에서 20kg 정도의 화목만을 사용하도록 생활해야지만 경제적인 요소가 충족이 돼요. 그리고 그 이상을 하게 되면 소위 머슴이 돼야 됩니다. 전기톱에, 도끼질에, 운반에, 야적장 만들어야 되지. 그리고 그거 매일매일 운반해야 되지. 그럼 말이 50kg지 그걸 하루에 뗀다면 손이 얼마나 간다는 이야기입니까? 그래서 최소 두세 시간 이상 지속 가능 연소를 자연 그대로 놔두고요. 아무런 조절이나 이런 구조 없이 그냥 불 붙여서 나무 넣고 두세 시간 20도 15평에서, 그래서 요런 미니멀 사이즈로 설계가 가능했고요. 네, 그렇습니다.
상품화할 계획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어요?
이게 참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화목난로를 접하다가 갑자기 제조자가 되고 판매자가 되고 해야 된다는 생각에 조금 더 깊이 있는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은 있습니다만은, 모든 가정의 펜션, 창고, 컨테이너, 소규모 작업장 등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로망으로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나라면 더 이상 무엇을 필요로 할 것인가?
해서 지금 만족도가 거의 이제 게이지가 거의 90% 이상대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아마 공유를 한다면 서슴없이 선택할 걸로 보여지고, 그러다 보면 판로에 의해서 이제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과정을 거쳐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화목난로 그 장점이 무궁무진하네요. 사계절이 활용 가능할 것 같아요. 설명을 좀 해주세요.
예, 그렇습니다. 제가 이거 겨울에만 뭐 잠깐 떼는 그런 용도가 아니고 테이블식으로 했던 이유가, 주말에 놀러 오는 가족들이나 평소에 단출하게 사시는 부분들이 시장 보고 하기 힘든 원거리에서 사시는 분들이 직접 조리를 할 수 있는 상태라면 얼마나 효율이 좋을까 하고 생각했고요. 이게 제가 유럽에서 생활을 좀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거기는 이제 우기가 많다 보니까, 근데 너무 습도가 많으니까 뭐 가구 썩어 나가고 마루판 썩어 나가고 옷 곰팡이 설고 책 망그러지고, 그래서 사실은 사철 그들은 이 페치카를 활용을 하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내가 이게 한국에서 만들었다고 해서 한국에만 팔 게 아니라 해외로 나갈 수 있는 상태로 어떤 그 규적 스펙티지를 짜가지고 한번 도전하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그래서 우리 한국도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좀 undulation은 좀 크지만 뭐 여름 우기에도 가끔 이렇게 좀 떼줘야 하고요. 그 다음에 가을에도 이제 저녁에는 스산하지 않습니까? 근데 공기 데피는 데는 소량의 화목으로 생활에 충분히 활용도가 높고, 겨울에는 뭐 단열이니 뭐니 뭐 이렇게 건물 구조에 너무 삶을 맡기는 것보다는 이런 거 하나로 도움을 받으면 행복한 삶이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무리 좋은 저 난로라 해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또 가격이 문제거든요. 너무 또 부담되는 가격이 좀 될까 좀 걱정이 되네요.
예. 예, 시장을 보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것이, 저도 처음에 뭐 한 300만 원짜리 나와 있길래 그걸 사다가 놀려고 그랬어요. 근데 운송비, 가서 현장 작업 공인비, 거기다가 연통비 하고도 놀랄 뻔했는데 2, 300만 원짜리 난로에 연통비가 200만 원이랍니다. 그래가 부가세 포함하니까 500이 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건 뭐 하는 짓인가 싶더라고요. 그랬고, 저는 이거를 100만 원 이하로 이 정도의 로망을 실현할 수 있으면 더 이상 뭘 바랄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일단 출시가를 한 77만 원 정도 국내 현재 경제 기준에 이제 맞춰놨고, 저는 이제 영국 기준으로 이제 500파운드 <laughs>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구상하고 있습니다. 예.
대표님의 그 얘기를 쭉 들어봤는데요. 대표님은 그 자연을 또 상당히 좀 중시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화목난로와 그 나무, 어떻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예, 이제 화목난로 생활을 하면서 제가 가장 주안점을 주었던 부분은 이게 타는 놈의 입장이 돼보는 겁니다.
예.
타는 놈의 입장. 그 다음에 이걸 태울 놈은 어떤 상관관계를 가져야 할까? 이제 우리가 자연에서 채취한 나무 한 토막이지만 이 나무의 일생을 우리는 사실은 가늠할 수가 없죠. 어떤 풍지풍파를 다 겪었는지. 그래서 마지막, 이 나무의 마지막을 우리가 다루는 입장에서 겸허하게 접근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나도 누군가에게 이렇게 따뜻한 온기를 제공할 수 있는 나무 한 토막의 존재였던가 하고 많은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차를 마시는 시간, 그다음에 불을 바라보고 있는 시간, 불타는 소리를 듣는 시간, 뭐 이런 시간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생활의 일부분이 됐을 때는 뭐 삶의 질 자체가 확연히 다르다고 봅니다.
직접 한번 좀 살펴보고 싶네요.
화구를 한번 보시고, 예, 나무도 한번 넣어보는 걸로 체험을 해보시고, 예, 넣어보세요, 나무를. 컴팩트한 사이즈로 하죠. <laughs> 예, 딱 두 사람이 사이좋게 움직일 수 있게 70kg으로 무게를 했고요.
아, 그러네요. 예.
이게 상판이 지금 이제 스테인리스로 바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시제품을 있는 재료로 만들었고.
And suddenly I felt a holy reverence, and all the pain inside began to slip away. And right away I knew that something happened, reflected in expressions on each face. Taken by surprise, I felt his presence. That's when I knew that this must be a holy place. There is healing in this house, healing in this house. Manifest and peace to calm troubled hearts with healing balm. There is healing in this house, restoration in this place. There is mercy, there is grace, and though you're heavy laden, come, bring your burdens one by one. Leave them here where they belong. There is healing in this house. There is healing.